자, 일 학기와 이 학기의 분수의 나눗셈의 차이는 무엇인지를 먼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너희들한테 물어봤는데 일 학기에 있는 것들은요. 어, A 나누기 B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뒤에 B가 무엇인지를 잘 보면 됩니다. 여기 있는 B가 지금까지는 계속 일 학기 때까지는 자연수였어요. 근데 지금 이제 교과서를 보면 이게 자연수에서 분수로 바뀝니다. 근데 요거를 알면 돼요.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자연수로 내가 계산했을 땐 쉬웠는데 이제 분수로 계산하기가 조금 어려워지겠구나 라고 느끼면 일 학기와 이 학기의 분수의 나눗셈의 차이를 잘 느낀 겁니다. 뭐 이렇게 한 사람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오늘 해야 될 것들은 오분의 사와 오분의 이의 계산 원리를 알고 계산을 할 수 있으면 되는데요. 어, 계산은 물론 할 수 있죠. 근데 대부분이 못하는 게 뭡니까? 계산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너희들이 대부분 놓치는 것들이 계산의 원리를 잘 놓치죠. 사분, 사 나누기 이의 뜻을 먼저 이제 알아볼게요. 선생님이 자주 썼던 거, 지난 학기 영상을 잘 봤으면 피자를 보통 가지고 설명을 많이 합니다. 피자가 분수 공부하기 되게 편하거든요. 피자가 네 판이 있다. 어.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서 두 개니까 이거 보통 뒤에 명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했죠. 두 명이서 피자 네 판을 나눠 먹어야 되는데 어, 두 명이서 나눠 먹으면은 한 명에 몇 판씩 먹게 되나요? 두 판이죠. 이렇게 보통 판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안 해도 조각으로 설명해도 동일합니다. 네 조각을 두 명이서 나눠 먹으면 어, 한 사람에 두 조각씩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오분의 사와 오분의 이를 나눠볼 건데요. 요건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다섯 개를 막 쪼갰어. 그 중에서 네 개를 이 등분하면 얼마냐 라는 뜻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다섯 개 이렇게 뭐 막대가 있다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으면 요 중에 이제 이걸 가지고 네 개가 차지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 한 조각은 아예 없는 건데 이걸 가지고서 어, 두 개의 등분으로 나누어 보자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뜻은 이거였고요. 두 번째 뜻은 다섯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네 조각을 두 조각씩 나눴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결국 똑같은 말이죠. 다섯 조각 중에 네 조각을 두 조각씩 나눴다. 세 번째 이제 그림으로 나타냈을 때 요건데요. 어, 결국에는 선생님 지금 얘기한 게 다 똑같은 의미인 거를 너희들이 파악을 하면 되겠습니다. 두 조각씩, 두 조각씩 나눴을 때 총 몇 묶음이 생겼나요? 두 조각, 아니 두 묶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분의 사 나누기 오분의 이를 하면 어, 두 묶음이 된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일반화하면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네모분의 동그라미를 하면 아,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된다? 밑에 있는 네모 생각하지 않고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를 한다라는 거랑 똑같다는 걸 너희들이 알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봤던 오분의 사 나누기 오분의 이랑 두 번째 봤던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는 아, 다르구나, 문제가 좀 다르구나를 느끼면 너희들은 여기 있는 수학책에 있는 두 개를 동시에 할 필요가 없는데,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해주니까 이거 다 똑같은 문제고 역수에 곱하면 다 돼 라는 식으로 이해를 하고 끝내버려요. 근데 엄연히 이 두 문제는 다른 거고 뜻이 다르죠. 첫 번째, 일곱 조각으로 나누었는데 그 중에서 다섯 조각을 이 등분한대요. 자, 그럼 여기서 말이 달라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에 일곱 개 중에 다섯 조각만 들어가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 등분을 하래요. 근데 어떻게 여기 이 등분 하려면 임의로 나눠야겠네요. 이렇게 나눠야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나눌 수가 없는 건데 여기도 그래서 자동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처음에는 다섯 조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다섯 조각이 아니라 열 조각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래 버리니까 어, 이걸 가지고 밑에 단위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 그림을 가지고 그대로 이해하면 되죠. 이 중에 요거 파란 색깔은 없는 걸로 생각하고 나누기 칠분의 이를 했다고 하면 이걸 가지고서 어차피 똑같으니까 두 개, 두 개, 어, 이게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나눠야 되지? 이걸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결국에는 파란색처럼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또 일반화 해보겠습니다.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네모분의 동그라미를 하는데 여기서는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를 하죠. 근데 우리는 보통 나눗셈을 하면 두 가지로 나누, 나오죠. 첫 번째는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너희들은 분수의 나눗셈에서 계산하면 자꾸 나머지가 없어야 된다고 강박을 갖고 있어요. 근데 나머지 나눠도, 나와도 괜찮습니다. 또는 표현하는 방법이 동그라미 분의 세모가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럴 경우에 너희들이 이걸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결국에는 곱하기 동그라미 분의 일을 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이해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문제를 풀면 저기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처럼 풀어보면 첫 번째는 그냥 몫은 이가 되고 나머지는 어, 한 조각이 남았다라고 써도 되는 거고요. 이렇게 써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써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되게 낯설죠. 두 번째는 이분의 오가 됩니다. 결국엔 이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온다는 걸 이해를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안 하고 보통 그냥 아 역수, 약분, 칠로 나눠 떨어지네 이분의 오 라고 답 내고 끝낸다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수학을 뭐하러 배웁니까? 답 내려고 하는 수학을 뭐하러 배워요? 논리적인 문제가 중요한 건데요. 수학은 이 관계를 이게 쭉 절차적인 것들이 이해가 되는지를 할 수 있어야 나중에 아니 지난번에도 배웠던 코딩이나 이런 것들도 잘 되는 거고요. 앞으로 뭐 글 쓰는 거나 이런 것들도 논리적인 전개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통점이랑 차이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 아까 그건 지영이가 잘 얘기한 것처럼 어 결국에는 공통점은 뭐냐?
네.
밑에 분모만 있을 뿐 사 나누기 이 한다는 것들은 공통점인 거죠. 근데 뭐다? 여기 있는 것들이 오가 분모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밑에 분모가 일이 숨겨져 있는 반면에 여기서는 어, 다섯 조각 중에서 네 조각, 다섯 조각 중에서 두 조각이기 때문에 이 조각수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요거를 너희들이 알면 충분히 이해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